안녕하세요. 성화TV입니다. 공시지원금과 선택약정할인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공시지원금은 각 통신사에서 선할인해주는 금액이며 변경기한은 미리 알 수 없습니다. 할인받은 공시지원금 플러스 추가 지원금이 이십사 개월 약정으로 가입 시 추후 위약금으로 청구될 수 있습니다. SK 갤럭시 에스 이십일 기준으로 설명 시작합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일 출고가는 구십구만 구천구백 원이며 공시지원금은 십오만 원입니다. 출고가에서 공시지원금을 뺀 나머지 금액이 할부원금이 되며 여기에 할부이자 오 점 구 퍼센트가 더해져 최종 단말기 금액이 책정되는 것입니다. 월 납부 금액은 단말기 구매가 나누기 할부 개월로 계산해서 나온 단말기 할부금과 요금제 금액을 합산한 금액입니다. 추가 지원금은 판매자가 할인해주는 금액이며 공시지원금 금액의 최대 십오 퍼센트까지 지원 가능합니다. 추가 지원금 포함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동일하게 SK 갤럭시 에스 이십일 기준으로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일 출고가는 구십구만 구천구백 원, 공시지원금은 십오만 원으로 동일하며 여기에 공시지원금 금액 십오 퍼센트인 이만 이천오백 원이 추가됩니다. 출고가에서 공시지원금 플러스 추가지원금을 뺀 나머지 금액이 할부원금이 되며 여기에 할부이자 오 점 구 퍼센트가 더해져 최종 단말기 금액이 책정됩니다. 월 납부 금액은 단말기 구매가 나누기 할부 개월로 계산해서 나온 단말기 할부금과 요금제 금액을 합산한 금액입니다. 다음은 선택약정 할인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선택약정 할인은 사용하는 요금제 금액의 이십오 퍼센트 할인을 매달 해주는 금액입니다. 동일하게 SK 갤럭시 에스 이십일 기준으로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일 출고가는 구십구만 구천구백 원으로 동일하며 공시지원 금액과 중복이 불가하여 공시지원금은 영 원입니다. 하지만 선택약정란에 파이브지엑스 프라임 기준 이십오 퍼센트 금액인 이만 이천이백오십 원 할인이 됩니다. 선약의 할부원금은 출고가와 동일하며 출고가에서 할부이자 오 점 구 퍼센트가 더해진 금액이 단말기 구매가가 됩니다. 월 납부 금액은 단말기 구매가 나누기 할부 개월로 계산해서 나온 단말기 할부금과 요금제 금액에서 선택약정 할인 이십오 퍼센트가 빠진 금액의 합산이 최종 월 납부 금액입니다. 지금까지 성화TV 공시지원금과 선택약정 할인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